지금 호이안에 막 도착했고 화장을 좀 해보려고요. 지금 얼마만에 하는 화장인지 모르겠지만 화장품 파우치를 이만큼 갖고 왔기 때문에 좀 해서 화장을 빨리 해서 이 무거운 파운데이션을 버려야 돼. 빨리.
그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야?
한 삼 년 됐어요. 파운데이션.
어, 봐봐. 유통기한 얼마까지?
유통기한 필요 없어.
한번 봐봐. 나도 지금 안 지났어.
<laughs> 이거, 이거 한 삼 년 됐다고?
한번 봐봐.
유통기한 없는 것 같은데? 유통기한 없어요. 비싼 거야. 비싼 거라서 유통기한이 있어도 다 쓸 거야. 자, 손은 씻었고요. 이만큼 짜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발라요. 선크림은 이미 바른 상태예요. 땀을 아까 흘려가지고 세수를 한번 했어야 되나? 모르겠어. 이미 피부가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, 그냥 살아야겠어. <clears throat> 왜 화장하냐면은 또 여기 홈스테이 왔는데 화장대가 딱 있어버려요. 얼마만에 우리 집에도 화장대가 없는데 여기 화장대가 있으니까 어, 공주가 된 것 같네 아주 그냥. 이렇게 꼼꼼하게 눈까지 다 발라요. 바르고 저는 겔랑 파리르 골드 이 번 사용했어요. 이 번.
<laughs> 아무도 궁금하지 않다.
<laughs> 그리고 요거 공진영 씨 파우더. 너무 어두운가?
나도 그거 써보고 싶다.
이거 좋아. 여름에 이거 어, 이렇게 하는 게 좋다. 아, 이렇게 하는 거네. 조명을. 조명이 필요 없네. 이렇게 하니까 아, 괜찮네요. 이렇게 화면이 화사하게.
나도 써봐야지.
이렇게 잘 먹으라고, 화장이 잘 먹으라고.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톡.
내가 때려줄까?
아니. 그 다음에 홍진영 파우더 이거를 발라야 되는데 퍼프가 없어.
파우더야?
퍼프가 없네. 퍼프를 안 갖고 왔나봐요, 한국에서. 괜찮아. 이렇게 해가지고 팡팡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. 기름만 안 나오면 되니까. 항상 이렇게 발랐거든. 이거 샀을 때도, 이거 태국에서 샀을 때도 그 당시에 퍼프가 없어갖고 그냥 이렇게 비벼가지고 대충 이렇게 찍어서 발랐었는데 괜찮아요. 뭉치지 않아요.
<laughs> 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지?
너무 여기 잘 안 보여.
괜찮아요. 팡팡 두들겨서 파우더도 바르고, 그렇기 때문에 손을 씻고 해야 되는 거예요.
이제 파운데이션 바른 거야?
응.
이렇게 빨리 발랐어?
<laughs> 그 다음에 눈썹을 그릴 건데 네가 니, 내 눈썹 그린 거 네 가져왔냐? 동생이 제 걸 항상 훔쳐가는 이 바비 브라운 눈썹 펜슬, 이걸로 눈썹을 그립니다. 호이안 지난번에 왔을 때는 혼자 와가지고 사진을 별로 못 찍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동생이랑 왔으니까 사진을 많이 찍기 위해서.
좋겠다. 동생 있어서.
좋겠다. 신아로미 같은 언니 있어서. 그쵸. 제 동생은 복, 복이 많네. 신아로미 같은 언니가 딱 있어버려.
봐봐. 있어.
조그만 거울이 필요해.
아, 눈썹 이상해.
어, 거울에 너무 먼지가. <clears throat> 이게 좋은 게 카메라 켜놓고 이거 화장하니까 좋은 게 있네. 왜냐면 사진 찍을 거잖아, 화장하는 이유가. 근데 이게 딱 카메라를 보면 내가 어떤지 지금 실시간으로 딱 보이니까 눈썹이 짝짝인지 아니면은 뭔지 딱 잘 보이네. 근데 지금 해 때문에 조금 그렇다. 이렇게 하면 어둡고 이렇게 하면 너무 밝아. 밝은 게 낫나 그래도? 눈썹을 그렸어요. 밀어야 되는데 살짝 안 밀어버렸어. 됐어. 된 것 같아요. 조금 짝짝이지만 괜찮아요. 이 정도는. 사람이 얼굴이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반 갈라가지고 똑같을 수가 없다고. 굉장히 자, 자연스러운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고, 요거 요거 유명템이잖아.
그 뭐야?
이게 뭐냐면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예요.
그래봤자 또 유통기한 지났겠지.
야, 이거 이번에 면세점에서 산 거예요. 요거는 아주 오래전부터 고려적부터 내려오는 유명템 아이 프라이머계의 거성 어반디케이입니다. 제 돈 주고 면세점에서 이번에 올 때 샀어요.
아, 배고파.
원래 에뛰드 거 쓰는데 에뛰드가 안 팔더라고요, 아이 프라이머가. 그래서 비싼 돈 주고 샀어요. 처음 열어보는 거예요, 지금. 이렇게 생겼네. 어. 새거 깨끗해. 그 다음에 눈에다가 이렇게 발라요. 뭐야? 잘 안 묻어나오네. 처음 쓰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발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손으로 비벼요. 눈 밑까지. 지금 배고픈데 밥 먹고 와서 좀 꾸미고 나갈까 하다가 어, 밥 먹고 그냥 바로 커피숍까지 가가지고 사진을 찰칵 찰칵 찍으려고요. 동생은 쪽집게로 눈썹을 한 올 한 올 뽑고 있네. 그리고 섀도우를 바를게요. 근데 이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이
뭐야, 왜 섀도우를 발라? 내가 생얼 makeup 했지.
쌩얼 makeup 할 바에는 쌩얼이 낫지.
하지. 시간이 없어.
섀도우 하나만 바를 거니까.
아니, 배가 고파. 지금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점심을 못 먹었다고.
됐어. 섀도우 이제 끝났어. 슥슥 바르는 거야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동생 뷰러. 이거 뷰러 이거밖에 없냐? 그거 내 건데.
이게 내 건데?
응.
이게 두 개나 가지고 있어.
뷰러로 눈을 찍고 딱딱 집어요. 절도 있게 딱 동작을. 절도가 딱 있어야 돼, 사람이. 이렇게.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. 너 이거 다 내 거 훔쳐갔다? 뭐냐? 제가 올 때 면세점에서 이것저것 샀거든요? 이거랑 이거랑 다 산 건데 동생이 갖고 있네요, 다. 뭐야? 어, 각질 제거 좀 해야겠다. 각질이 많이 일어났네요.
좀 오랜만에 그리니까 잘 안 그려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망쳐가지고 점점 길어지고 있어, 아이라인이.
봐봐.
여기까지 갈 거야.
아, 뭐야!
면봉 있니?
눈썹은 잘 그린 것 같은데.
아이라인 너무 길어졌다. 눈을 새로 창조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너무 내려버렸나?
빨리빨리. 누가 아이라인을 오 센티미터씩 그려.
야, 옛날엔 다 이렇게 했어. 아이라인을 십 센티미터를 그리던 이십 센티미터를 그리던 뭔 상관이요. 원래 사진 찍을 때는 좀 과하게 하는 거야, 화장을. 아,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데.
봐봐, 나 봐봐. 뭐야, 하나는 왜, 올, 왜 올라가게, 아이라인 올라가게 그려, 하나는 내려가게 만들어.
너무 오랜만이어서 이게 좀 안 되네.
왼쪽은 슬프고 오른쪽은 화났어.
지킬 앤 하이드 makeup. 아, 이쪽 마음에 안 들어.
봐봐. 봐봐.
아, 너무 이상하게 그려.
이게 뭐야.
<laughs> 너무 이렇게 내렸는데?
시간 없으니까 그냥 갈 거야. 다시 그리는 거 없어. 가자.
면봉도 없어. 그리고 한번 잠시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그 사이에 화장 다 끝내버렸어요. 짠! 옷도 갈아입었지요. 이야, 여기 조명 좋다. 조명이 좋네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반지, 그리고 요거 요거 팔찌, 그리고 원피스. 됐어. 가자. 안녕.
그런 거 하지 마. 가자.